네, 제가 캐시를 딱 현질을 했습니다. 이거 패스 처음으로 사봐요. 라이엇에서. 아, 구매를 해야 하는구나. 아, 했고요. 음, 다 받아볼게요. 이거는 <coughs> 제가 페이커님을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근데 그걸 넘어서 <laughs> 지금 숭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당연히 숭배를 해야 하는 게 맞지만 뭔가 숭배, <laughs> 지금은 숭배할 타이밍이 아닌데? 기습 숭배인가? 어쨌든 페이커님의 역사를 캐시 충전하고 보고 있습니다. 네, 다 봤습니다. 이거 남은 거는 스킨 그냥 구독자분들에게 드리, 드리려고 충전한 거니까 좋아요랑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. 일단 이거부터 다 뽑아볼게요. 시원하게 다섯 개다. 나르, 애쉬, 바이. 아니, 나 이 스킨 제일 싫어하는데 이거 주네. 약간 킹받아요. 사랑꾼 바이 저거. 이렇게 되면은 어? 이블린 이거 예쁘죠? 근데 저는 이블린이 없죠? 아, 라이엇 블리츠? 응, 안 써. 케넨 없죠? 와드? 아, 영구네. 아이고, 진짜 아이고다. 그 다음에 이거 일단은, 아 맞다, 이거 다 써야죠. 하고 그러면 황금상자 다섯 개 열 수 있네. 어? 나 제라스 살려고 했는데, 아 이거 다섯 개 백사십 개 필요한데 어떻게 모으지 했는데 딱 여기 다섯 개 주네요. 카직스, 럭스, 가렌, 나르. 그러면 또 조합해서 어? 소라카 해볼까요? 오랜만에? 나 소라카도 없어? 이 계정. 제라스랑 크로마까지 살게요.
이렇게 제가 패스 백 개를 구입하고 제가 사고 싶은 걸 샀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자면 남은 거는, 남은 알피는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거에 쓸게요. 좋아요랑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. 아, 사천칠백이나 있어 나 정수? 이야, 뽀삐 서포터 조졌네 그냥. 오늘은 야성의 수정 제라스 서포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... 남의 집, 남의 집에서 집 가기. 이런 스릴을 즐겨야 합니다, 사람이. 선템은 악의 가면 됩니다, 악의. 뽀삐 서포시니까 웬만하면 벽 쪽으로 가지 마세요. 이쪽에 있었죠? 이쪽에 있었으면 바로 뽀삐가 위쪽 쏘는 척하면서 아래 컷. 마나 회복. 뽀삐 박치기에 벽 기절 되지 않도록. 뭐, 뭐야? 까비. 이거 덫인지 뽀삐 건지 모르겠네 이거 방금. 웬만하면 아래쪽에 일부러 있어줘요, 뽀삐 상대로는. 패시브 될 때마다 빠르게 쌓아줍니다. 지금. 이래서 제가 저 벽 쪽으로 가지 말라는 건데, 심지어 이거라서 벽 한 번 더 옵니다. 저 대신 뭐 케이틀린이 몸으로 보여줬네요. 제라스 지금 주문력 아이템 없어서 데미지 별로 안 세거든요, 스킬. 그래서 그냥 선제 공격 들었기 때문에 선제 공격만 쌓는다는 생각. 챔피언 평타 치면은 마나 두 배 회복. 둘 다 맞추면 이득. 콤보 지리고요. 아, 까비. 러시컷. 야, 까비. 좀 뭔가 좀 러시컷. 까비. 야, 새끼. 이건 아니지. 뽀삐 왜 이렇게 단단하냐, 근데. 타워 딜 저게 안 죽어? 원래 쪼레빌 때는 뽀삐 탱템 없잖아요. 존나 단단한 건데 저거는. 머리가 아파서 잘 안 맞네. 벽을 조심하라니까 왜 똑같은 거 자꾸 당하는 거야.
아, 제가 열매 있는 거 알고 그냥 몸 댔습니다 방금. 여기 오는 즉시 뽀삐가 돌진 쓸 거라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득.
학살
무리 됐어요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벽으로만 안 가면 뭐 잡아. 러시컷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귀엽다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왜 자꾸 일 대일, 일 대 이 하냐? 음, 신발 갑니다. 그 다음에 지평선 갑니다. 지평선으로 딱 스킬 맞추면 거기 시야가 밝혀지니까 좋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씨, 텔폰 몇 개야? 좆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망원경 가야죠. 제라스. 캐틀 잘하네. Q 맞추면 킬각인데? 딜이 존나 약하네, Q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시 컷. 어? 다이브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안해.
적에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의 게임 패배.